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깨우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님의 깨달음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참 때로는 어떤 날은 기억하고 싶은 날도 있고 또 어떤 날은 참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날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에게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한 날이 있다면 그 날은 어느 날보다 더 기억하고 싶고 또 우리에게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들이 생긴다면 그날은 우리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잊고 싶은 날을 하나님은 기억하라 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괴롭고 힘들고 어렵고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그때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길이 가장 강력하게 임했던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말씀은 에스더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지금까지 에스더를 묵상했던 그 말씀들을 기억해 보면 에스더는 단순히 위기의 극복과 관련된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그 섭리에 순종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한 민족을 살리시고 역사를 기념하게 하신 그 이야기가 오늘 이 에스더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승리의 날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고통이 끝난 후 그 고통을 절기로 남겨 계속해서 기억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절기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고 묵상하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제 모르드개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 이 부림이라는 날을 기억하고 지키도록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 부림절이라는 절기는 그들이 전쟁에서 승리하여 축하하기 위한 축제가 아니라 이 죽음의 공포에서 살아남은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굳이 이것을 축제로 만든 이유, 이 괴롭고 힘들었던 그때를 축제로 만든 이유, 그래서 기억하는 이유는 바로 그날이 하나님께서 이 우리를 지키셨던 날이기 때문입니다. 죽을 줄 알았던, 절망만이 가득한 줄 알았던 그 날, 하나님의 숨결이 가장 강력하게 임했던 그 날이 바로 이 부림 그 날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는 늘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보여야 할 반응이 있습니다. 그것은 괴롭고 힘든 그 기억을 우리 마음 한켠에 숨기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마주하며 그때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어떻게 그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인도해 내셨는지 우리가 그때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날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아프고 속상하고 힘들 수 있지만 또 그때 특히 더 강력하게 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이어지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손길과 인도하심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이 슬프고 괴롭고 아픈 역사를 절기로 남기면서 유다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자녀들에게도 전하고 모든 시대에 이 절기를 잊지 말라고 유대인들에게 선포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과거에 있었던 단발적인 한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을 주변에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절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인생을 꿰뚫었던 그날, 그날을 돌아보고 감사드리며 자녀에게 또 공동체에게 흘려보내야 합니다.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통의 끝이 아니라 감사의 시작이 되도록 우리 삶 가운데 이 감사를 채워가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가 아픔을 마주할 때 그 아픔을 넘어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에스더, 에스더 십 장은 딱 세 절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우리가 되어야 할 이 영적 리더의 모습이 무엇인지 발견해야 합니다. 모르드개는 그 왕 이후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간 것이죠. 하지만 성경에는 그 모르드개의 권력과 모습에 대해서 길게 쓰지 않습니다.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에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의 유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에게 화평을 말함이었더라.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 애쓰는 자, 힘을 가진 자가 아니라 영적 리더, 동족의 이 종족의 유익을 도모하는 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드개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는 성문 앞에 앉아있던 자였습니다. 왕궁 밖에서 신분도 권력도 없이 충성을 다하던 사람이 모르드개였습니다.
민족의 아픔에 옷을 찢고 애통하던 사람, 그렇게 낮은 자리에 있었던 그를 하나님께서 높이셨습니다. 이렇게 높여진 모르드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 삶 속에서 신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결과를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시다라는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르드개의 모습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를 높이십니다. 어떤 모습으로 있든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를 일하시고 우리를 높이신다라는 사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삶의 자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성문 밖에 앉아있던 이 모르드개처럼 외롭고 보잘것없고 인정받지 못하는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자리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그 자리를 지키면 그 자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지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 가정을 책임지는 자리, 교회에서 봉사를 맡은 자리, 묵묵히 헌신하는 자리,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스더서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장면을 통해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침묵처럼 느껴져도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셔야만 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기억하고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지키며 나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리를 지키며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